7시입니다. 오늘 또 동신곡 낚시터 왔습니다. 오늘은 영하 5도입니다. 최고 기온이 7도 정도 올라간다 그랬습니다. 아침은 되게 춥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또 동신곡 낚시터로 출조를 했습니다. 지난주에는 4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. 겨울철 낚시는 뭐 낱마리 조항이니까 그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래도 낚시 왔으니까 10마리 목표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달리다 보면 뭐 넘을 수도 있고 모자랄 수도 있겠죠. 자, 그럼 저와 같이 즐거운 겨울 낚시를 한번 즐겨보시죠. 8시 반에 첫밥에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원래 텐트를 저 앞에까지 바짝 붙여 쳤는데, 그러면 이 파이프가 있어 가지고 텐트가 붕 뜹니다. 그래서 겨울엔 추워서 이 뒤로 물러났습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입질을 해도 챔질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일어나서 땡기고 해야 되니까. 이거 없어졌다. 아, 참. 이거 없어졌고. <laughs> 이야, 이거 뭐 첫밥이 첫순데? 밥이 첫순데? 오이, 좋았어. 아이, 아이, 아, 카메라 찍으려더만 카메라 없어.
<laughs> 자동 방생됐습니다. 에이 참. 8시 45분에 첫밥에 첫수 잡았는데 자동 방생됐습니다. 향어였습니다. 때깔 좋은 누리끼리한 향어 나왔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낚싯줄 목줄 쓰고 있는데 추우니까 여기 얼음이 막 잡힙니다. <laughs> 겨울에도 이 어마무시한 바늘을 쓰고 있다는 게 실감이 안 나지만 그래도 잡힙니다. <laughs> 아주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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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꾸리. 오, 웬일이야? 던지자마자 입질이야? 연짝 나오고 있어요. 잉어냐 잉붕어냐 보자. 봅시다. 8시 52분에 두 마리째입니다. 던지자마자 나왔습니다. 아, 코코볼에 코코볼 먹고 나왔습니다. 지금 한쪽은 코코볼, 한쪽은 짜게 쓰고 있는데 코코볼 먹고 나왔습니다. 두 마리. <laughs> 딱 정입이에요. 어? 웬일이야? 오이, 바로바로 입질인데? 아이씨, 얼굴 보여줘야지. 얼굴도 안 보여주고 있어. 아씨, 세 마리째입니다. 코코볼 먹고 나왔습니다. 짜기하고 코코볼 달았는데 코코볼 먹었습니다. 세 마리째입니다. 이게 웬일이야? 고기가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얼른 해야겠습니다. 지도 다 올려줬어요. 와, 웬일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아침에 지금 하자마자 세 마리가 나왔습니다. 코코볼 딱 하나를 달았는데 그거 먹고 나옵니다. 와, 진짜. 완전 9시야. 와, 9시 전에 세 마리는 진짜, 와, 있을 수 없는 일인데. <laughs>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, 지금.
아, 이또 없어졌다. 오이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이건 좀 센데. 오, 야, 장갑을 안 끼고 있는데. 아, 좋습니다. 9시 18분에 4마리째 잡았습니다. 아, <laughs> 오늘 웬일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것도 짧은 데에서만 4마리 연장 나왔네. 그것도 코코볼만 나와. 짜게는 안 먹어. 해가 뜨니까 따뜻해집니다. 오이, 좋았어, 좋았어. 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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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. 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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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. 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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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으이씨. 올린다, 올린다, 올린다. 올린다, 올린다, 올린다. 올린다, 올린다, 올린다. 오, 방금 좋은 잉어가 나왔어. 오, 좋았어, 좋았어. 봅시다. 11시 13분에 잉어 좋은 놈 나왔습니다. 여보세요. 좀 뒤집어 보세요. 아주 빵도 좋습니다. 힘도 좋았습니다. 코코볼 먹고 나왔네. 짜게는 안 먹어요. 짜게 달아놨는데. 그만 풀어줄게. <laughs> 오, 뒤집어졌다. 야, 오늘 웬일이야? 지가 뒤집어지고 있어.
뒤집어지고 있어요. 향어 나왔어. 오, 향어하고 잉어하고 골고루 노는데. 봅시다, 봅시다. 11시 22분에 향어 한수했습니다. 코코볼 먹었습니다. 짜게는 아예 먹지 않습니다. 코코볼만 써야겠습니다. <laughs> 예, 잠깐만 입 벌려봐. 어제부터 낚시하시던 분들은 가셨습니다. 지금 저수지에는 저 혼자 있는 것 같습니다. 독탕입니다. 독탕. 독탕에 6마리. 아우, 좋습니다. <laughs> 많이 터졌어. 아이씨. 추워서 텐트 안에 있으니까 대하고 의지하고 너무 멀어가지고 챔질하는데도 한참 걸립니다. <laughs> 몽탕이다. 이리 잘 어울리죠? <laughs> 와, 이거 야, 너무 잘 어울려주는데. 이쪽으로 오세요, 이쪽으로 오세요. 이야, 이리 쭉 올려주네. 오, thank you, thank you. 바람이 불어요. 12시 11분에 7마리째 잡았습니다. 아, 또 빵도 좋습니다. 여기다가 바람까지 불었으니까요. 손맛이 좋았습니다. <laughs> 야, 오늘은 예상외로 잘 나옵니다. 고기들이 그동안 내려간 수온에 적응이 좀 되었는지 고기들이 좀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고기 안 나오면 아무리 독탕을 해도 못 잡습니다. 오늘은 좀 사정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식사하고 왔습니다. 아, 오전에 예상치 못하게 7마리나 잡았습니다. 오후에 해가 쫙 비치니까 좀 있으면 몇 마리 더 나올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한 두 자릿수 10마리에는 도전 한번 해볼만 합니다. 7마리나 잡았으니까 이제 뭐 3마리야 내일 아침까지 충분히 잡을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오늘 활성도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알았어. 알았어. 건너리 샀더라고. 보세요. 아, 1시 50분에 환수했습니다. 밥 먹고 와서 환수했습니다. 8마리째. 아, 잉어 큼직한 놈이 나왔습니다. 손맛이 끝내줬습니다. 왜 이러세요? 왜 이러세요? 밥도 안 떨어졌는데 나오고 있어. 금방 또 나왔습니다. 아, 2시에 9마리째입니다. 오이, 고기가 들어왔나 봅니다. 던지자마자 나왔습니다. 아, 향어 나왔습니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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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10마리에 10마리? <laughs> 오우씨. 오이, 한여름보다 더 잘 입질을 잘해? 오, 2시 7분에 10마리 잡았습니다. 아, 금방금방 입질이 들어옵니다. 거의 약간 집어가 된 느낌이 듭니다. 2시 10분입니다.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. 10마리 잡았습니다. 오이, 곧잘 입질이 들어옵니다. 와, 몇 마리나 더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없어. 아이씨. 4시 5분인데 해가 지고 있습니다 지금. <laughs> 와, 동지가 이제 얼마 안 남으니까 해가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. 아, 10마리 딱 나오고 더 이상 안 나옵니다. 아, 좀 더 잡아야 되는데. <laughs> 신사숙녀 여러분. 아이씨. 아이, 터졌다. 아, 구르텐 달아놨다마는, 씨. 4시 조금 넘었는데 아직까지 아무도 안 들어왔습니다. 아유. 아, 이게 5시 15분입니다. 이제 어두워지고 있습니다. 6시 45분입니다. 아, 오후에 10마리 딱 잡고 난 뒤에 그 뒤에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계속 10마리째입니다. 가짜 입질은 몇 번 있었는데 안 나왔습니다. 아, 케미 꽂고 조금 지났는데 아직 까딱도 안 합니다. 아, 케미 꽂고 몇 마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한두 마리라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8시 40분입니다. 케미 꽂은 지 2시간 반쯤 지났습니다. 아, 케미 꽂고 까딱도 안 합니다. 가짜 입질도 없습니다. 아이씨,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. 한참 지난 것 같은데. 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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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렇지, 그렇지. 잘 잡는다니까. 이거 뭐 하는 거지? 자, 8시 50분에 11마리째 나왔습니다. 보너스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좋습니다. <laughs> 어디 가서 걸려서 꼬리도 걸리고 입도 걸리고. 야!
아, 11시가 다 돼갑니다. 아, 아침에 와가지고 10마리까지는 아주 재밌게 낚았는데 그 한 마리가 한참 만에 나왔습니다. 케미 꽂고 나왔습니다. 아, 케미 꽂고 한 두 마리 잡고 싶었는데 그 한 마리로 끝이었습니다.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또 부지런히 해봐야겠습니다. 6시입니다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오늘 비가 잡혀 있어가지고 조사님들이 안 들어왔습니다. 아무도 안 들어왔습니다. 자, 커피 한잔 하시죠. <laughs> 아, 어저께 10마리 잡을 때까지는 재밌게 잘 낚았는데 그 11마리가 한 6시간도 더 걸렸던 것 같습니다. 그냥 케미 꽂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그래서 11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오늘 오전에 4마리만 딱 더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7시입니다. 오늘 해 뜨는 시간은 7시 36분입니다. 아직도 깜깜합니다. 이제 한 1, 20분 내로 밝아질 것 같습니다. 금방금방 밝아집니다. 한 10분 상간에 많이 밝아졌습니다. 뭐야? 이거 밥 깔아주려고 땡겼는데 걸렸습니다. 아이씨. 좀 알아. 7시 반에 한수했습니다. 아따, 잉어 큰 놈이 나왔습니다. 아, 꼬리 걸린 줄 알았습니다. 힘을 얼마나 쓰든지. 아침 첫수 12마리째입니다. 풀어주려고 가만히 있습니다. 가세요.
짜게를 먹었네. 코코볼을 먹었네. 봅시다. 8시에 두 마리씩 잡았습니다. 아침 두 마리 짜게 먹고 나왔는데요. 좋습니다. 13마리째입니다. 짜게를 딱 먹었네. 아이씨. 빨았다. 좋았어. 오, 힘쓰는데? 갑자기 힘쓰는데? 던지자마자 입질이야. <laughs> 끝까지 대가리를 안 보여주는군. 그래도 줄 잡았어요. 8시 50분에 14마리째입니다. 한 마리 남았습니다. 이거는 뭐 먹었어? 코코볼 먹었구만. 거의 8시 55분인데요. 드디어 낚시꾼이 한 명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지금 저하고 두 명 낚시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지금 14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딱 챙겨서 가겠습니다. 12시에서 1시 정도에 비가 예보돼 있어가지고 한 10시 정도는 걷어야지 좀 여유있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, 14마리나 잡았으니까 뭐 미련이 없습니다. 입질 들어올 것 같더라고. 15마리째다. 이야, 오늘 목욕하기는 좀 빠른데. 한 시간 남았는데. <laughs> 향어다.
보자. 9시 1분에 15마리째 나왔습니다. 이거는 짜게 먹었습니다. 아, 목표 달성에 추가 목표도 달성했습니다. 15마리째. <laughs> 짜게가 딱 걸렸는데. 야야야야, 없어, 없대. 없을 것 같더라고. 아, 10시가 다 돼갑니다. 어제부터 오늘은 진짜 좀 이상할 정도로 고기가 잘 나왔습니다. 겨울 들어서 이렇게 고기가 잘 나오면 맨날 다니겠는데, 겨울에는 그냥 기껏 해봤자 두세 마리, 서너 마리 잡고 가는데 오늘은 15마리나 잡았습니다. 아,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저수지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독탕을 마음껏 즐겼습니다. 또 다음 주에는 이렇게 전기 들어오고 물 안 얼게 하는 데가 별로 없거든요. 부림하고 동신곡인데 아마 또 동신곡으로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오이, 없어졌다. 야, 없어졌어. 오이, 엔딩고기, 엔딩고기. 이야, 기다린 보람이 있다. 아이, 터졌어. 아이, 나쁜 자식. 손맛만 주고 가네. 야속하게 손맛만 딱 안겨주고 가버렸습니다. <laughs> 10시가 다 됐습니다. 이제 철수를 해야겠습니다. 아, 1박 2일 동안 동신곡 낚시터에서 낚시를 즐겼습니다. 아, 지난주에는 4마리밖에 못 잡아가지고 오늘은 좀 걱정을 했는데 의외로 잘 나와 주었습니다. 무슨 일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잘 나와 주었습니다. 아, 어제 주간에 10마리나 잡았습니다. 그리고 케미 꽂고 한 마리, 오늘 아침에 4마리 잡았습니다. 그래서 총 15마리나 잡았습니다. 아, 겨울철 낚시에 15마리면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. 어복이 있었나 봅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다음번 조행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